자, 보자고. Competition seems to interfere. Interfere가 뭐야? 방해하다는 소리지, 방해하다. 그래서 competition은 뭔데? 경쟁이지. 경쟁이 seemed to 부정사 또는 seemed 형용사에서 뭐뭐에 보이다. 감정이 interfere with achievement. 뭔가 그 업적, 성취, achievement. 성취를 방해하는 거. Primary because 주로 뭐 때문에? It이 지금 경쟁 얘기하는 거지, 경쟁. 경쟁이 stressful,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거라서 오히려 경쟁이 어떤 업적이나 성취를 방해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 그래서 경쟁으로 인해서 뭔가 이루는 걸 못 이룰 수도 있다는 거죠. 왜? 경쟁이 너무 스트레스를 주니까. The anxiety, 불안, 어떤 불안? that 주격관 that이 뒤에 동사 와서 arise가 자동사로 발생하다는 거. 어디로부터? For the possibility, 그 가능성으로부터 발생하는, 무슨 가능성? 동격을 나타내는 전치사 of를 써서 전치사 뒤니까 ing 동명사지. Losing interferes with the performance. 퍼포먼스가 당연히 뭐 어떤 성적, 뭐 어떤 성과 이런 소리지. 어떤 성과, 성적, 물론 뭐 공연, 연주 이런 뜻도 있지만 이거는 뭐 공연, 연주보다 성과나 성적이겠지. 성과에 대한 어떤 interfere, 성과에 대한 어떤 interference, 이런 방해를 잃어버릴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으로부터 발생하는 불안, anxiety. 성과, 아이, 뭐야, 아이, 어쩐지 이것도 이상하더라, 그치? <laughs> 그리고, sorry, sorry, sorry. 어떤 가능성, losing, 뭔가 잃어버릴 거란, 여기 losing은 잃어버린다는 게 아니고 지금 경쟁을 쪽에 있으니까 진다는 거지. 즉, 질까, 즉, 지는 것에 대한 가능성, 즉, 질 수도 있다는 그 가능성으로부터 arise, 발생하는 anxiety, 불안에 의해서 anxiety가 주어고 여기 interferes, 이게 이제 동사지. 주어가 anxiety 3인칭 단수니까 단수 동사 와서 뭔가 질 수도 있다는 그 가능성으로부터 arise, 발생하는 그런 불안감이 뭐를 방해한다는가? 성과를 방해를 한다는 거. 그것 때문에 이제 이 경쟁이 스트레스를 준다는 게 결국은 내가 이 경쟁에서 질 수도 있다는 그런 어떤 이 불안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오히려 어떤 성과를 내지 못하게 된다는 거지. Even if, 비록 말지라도, even if this anxiety can be suppressed. Suppress가 억압하다는 소리죠. 억압하다, 뭐, 누르다, 진압하다, 이런 소리. 즉, 조비 PP 형태 수동태로 이런 어떤 anxiety, 불안감이 좀 can be suppressed, 좀 이렇게 억압이 되죠. 즉 진압이 될 수 있다는 말은 그런 게 조금 눌러질 수 있다고. 비록 이런 불안감이 can be suppressed, 좀 이렇게 좀 진정이 될 수 있다고 표현하면 되겠지. 조비 PP 형태 수동태. 진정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건 어렵다는가. 이 가주어 to부정사 진주어. To do two things at the same time.
동시에 at the same time, 동시에 두 가지를 하는 것은 어렵다는 거야. 뭐 이런 불안감이 좀 이렇게 좀 진정이 되고 can suppress가 누르다 억압하다 소리니까 눌러질 수 있단 말이니까 좀 진정이 될 수 있을 때조차도 even if 비록 이렇게 이런 불안감이 진정이 된다 하더라도 두 가지를 동시에 하기는 또 어렵다는 거. 그게 무슨 의미인지 또 콜론 쳐서 부가 설명해 놨지. Trying to do well and trying to beat others. 뭐 두 가지란 게 뭐야? Trying to do well. 잘하는 것 하나랑 그리고 뭐 trying to beat others. Beat가 동사로 뭐 때리다 이런 소리지만 여기서는 뭐 이기다 이런 의미로 봐서 다른 사람을 이기려고 노력하는 거. 뭔가 잘하는 거랑 또 잘하면서 또 동시에 다른 사람을 또 이기는 거. 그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건 <clears throat> 쉽지가 않다는 거. Competition can easily distract. Distract라는 말도 뜻이 뭐? Distract. 이 밑에 적어놨네. 주의를 분산시키다. Distract. 주의를 딴 데로 돌리다는 거지. 경쟁이 쉽게 attention, 관심을 distract, 분산시킬 수 있다. 그 어떤 일에 대한 어떤 그것도 어떤 일, at hand. 지금 당장 닥친 그런 일, 당면한 일, 뭐 이렇게 적혀 있는 것처럼 at hand. 당면한 그 어떤 일에 대한 어떤 관심을 오히려 경쟁이 좀 distract, 분산시킬 수도 있다. 결국 너무 경쟁이 심하면 그걸로 스트레스를 받아서 자기가 지금 해야 될 일에 대한 집중도 좀 분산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consider, 뭘 한번 고려해보란가 consider. 어떤 선생님, 여기 asking 현재 분사로 앞에 있는 teacher 꾸미고 중간에 주격관대는 be동사 생략해서 asking her pupils. Pupil에서 이것도 맹 student처럼 학생이라 그랬죠. 학생들에게 뭐를 asking 하는 어떤 질문을 하고 있는, 어떤 하나 질문을 하고 있는 선생님을 한번 고려해보란가. A little boy. 그랬더니 한 소년이 waves his arm wildly. 막 손을 막 격하게 흔든다는 거. 뭐 하기 위해서. To attract her attention. 여기 her는 이제 그 선생님 얘기하는 거. 선생님의 관심을 attract 끌기 위해서 저요 저요 이러면서 손을 막 격하게 흔들고 있다는 거. 뭐라고 참 crying 소리치면서 현재분사로 뭐 please please pick me, 저 좀 뽑아줘요 저요 저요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손을 흔들고 있다는 거. Finally recognized. 이것도 지금 자 마침내 recognized 인식이 되어져서 즉 알아봐져서 이것도 이제 분사구문인데 주절이 주어인 he, 그러니까 그 소년 boy 입장에서 이 소년이 알아보는 게 아니고 소년이 샘에서 인식이 되어진 거, 알아봐진 거, 손 흔들고 있는 게 샘에서 인식이 되어진 거니까 recognized 이렇게 과거분사 쓰는 거. 마침내 그렇게 알아봐줘서 샘한테 인식이 되어져서 샘이 이제 시켰겠지. 그래 얘기해 보라고. 그래서 he has forgotten them. 근데 그렇게 마침내 알아봐줬을 때는 해서 여기 지금 <laughs> 접속사 when 같은 게 생략된. 그럴 때 아니면 여기 although, though, 또 although나 though 같은 양보의 접속사가 생략되겠는데 마침내 쌤이 그렇게 알아봐 줬음에도 불구하고 he has forgotten the answer. 답을 까먹었다가 열심히 막 저요 저 이러면서 얘기했는데 쌤이 막상 어 그래 대답해봐 이렇게 했는데 답을 까먹은 거야. So 그래서 he scratches his head. 뭐 한다는가? 막 자기 머리를 긁으면서 스크래치 하면서 머리를 긁는다는 거. 뭐 하면서? 콤마에서 문장 끝난 게 아니지. 물어보면서. 이 현재분사 그가 그 소년이 물어보면서 뭐 What was the question again? 질문이 뭐였죠? 이렇게 물어보면서 머리를 끌적끌적 스크래치 한다는 거야. 그럼 문제, 이 상황의 문제는 뭐란가? He focused on, 그가 어디에 집중을 했다는가? 뭐가 아니라 not on the subject matter. 그 어떤 이 주제의 어떤 그 문제, 주제 문제 어떤 그 과목 문제, 거기에 집중한 게 아니라 뭐에 집중을 해서 그렇다는 걸까? 뭐에 집중해서 막상 쌤이 알아보고 시켰더니 대답을 못하고 어 문제가 뭐였지 이렇게 할까? 그 subject matter, 그 과목 문제가 아니라 뭐에 집중을 했다는 걸까? 자, 그 subject matter, 그 과목의 문제에 집중한 게 아니라 그 뭐에 집중해서 asking the question, 질문을 하는데 집중해서. 이건 아니겠지? Distracting his teachers. Distract가 아까 뭐라 그랬어? 정신을 좀 분산시키다. 쌤의 어떤 집중, 정신을 딴 데로 분산시키는 데 집중했다. 그것도 아니겠지. Beating his classmate. 자기 반 친구들을 이기는 거. beat하다 해서 이기는 데 집중했다. 아니면 doing well on the exam. 어떤 시험에서 잘 보는 거. 즉 시험을 잘 치는 데 집중했다. 이건 아니겠지. Suppressing his anxiety. Anxiety 불안, 걱정. 어떤 불안이나 걱정을 억누르는데 suppressing 하는 데만 집중했다. Suppressing 하다. 어느 게 답일까?
3번이요.
거기 이 subject matter 그 과목의 문제에 집중한 게 아니고 뭐 beating his classmate 자기 반 친구들보다 빨리 지가 어떻게든지 막 쌤한테 뭐 눈에 띄어가지고 자기가 먼저 답하려고 결국 뭐 반 친구들 이기려고 beating 하는데 거기에만 집중을 한 거지. 그러다 보니까 막상 쌤이 그래 너 대답해봐 그렇게 했는데 어우 질문을 까먹은 거야. 뭐라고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맞아 아니요? 응. 근데 너는 왜 몇 번 했지? 4번? 아, 시험을 잘 본다고? 시험을 잘 보는 건 아니지 않나? 시험을 잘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막 반 친구들 이기려고 자기가 먼저 대답하려고 막 거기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막상 대답할 기회를 얻었을 때 질문을 까먹은 거지. 이런 거는 아까 전에 뭐 9번보다는 그래도 쉽게 뭐 푸는 게 좀 용이하잖아, 그치? 9번이 더 빈칸이고 들어간 관계. 아, 그거, 그 어떤 사고에 대한 그 추가적인 필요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온갖 일을 다 했다고. 그래서 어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지 어떤 생각의 한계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사고의 한계를 뭔가 좀 잘 메꾸려고 노력했다고 해서 거기 reduce가 들어가야 된다. 그치? fulfill이라는 게 아니고. 자, 어쨌든 이거 답은 3번. 별로 어렵지 않지. think 하라고. 알겠어?